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one, two, three. 자, 여기서 전환점을 돌아서 가재울 도서관 입구를 에, 통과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가능역사 다이소, 아, 왼쪽에 가재울 도서관, 오른쪽에 가능역사입니다. 자, 과일을 구경하러 한번 간다고 합니다. 브루스리 모큐입니다. 모큐.
자, 샤인 구천 원. 자, 샤인머스켓 한 상자 구천 원. 네, 들어가세요. 자, 샤인머스켓 한 상자 구천 원.
자, 샤인머스켓 한 상자 오천 원. 자, 포도가 한 상자, 자, 구천 원까지 왔죠.
자, 샤인 구천 원.
한 상자 구천 원.
여보. 샤인 구천 원. 안녕하세요. 샤인 구천 원. 샤인머스켓 구천 원. 샤인 구천 원. 샤인 구천 원. 샤인 구천 원. 샤인 구천 원. 구천 원. 샤인 구천 원.
샤인 구천 원이랍니다.
자, 샤인이 자, 구천 원 들어가세요. 자, 포도가 한 상자 구천 원 가져왔어요.
자, 샤인 한 상자 구천 원. 샤인 구천 원.
어, 다 그러니까 팔천 원 딱.
샤인 구천 원.
천 원.
자, 포도 들어가세요, 포도. 자, 한 상자에 구천 원 가져가시고. 자, 샤인 구천 원 들어가세요, 샤인 구천 원.
맙소사, 맙소사. 맙소사. 샤인 구천. 사천.
사과가 하나에 이천 원.
안으로 쭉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천 원. 바나나 육천 원. 네.
샤인 구천.
사과.
자, 샤인 구천 들어가세요, 샤인 구천. 자, 포도가 구천 들어가세요, 구천. 자, 포도 구천.
샤인 한 상자 구천.
자, 샤인 한 상자 구천 들어가시고. 자, 고맙습니다.
샤인 한 상자 구천.
자, 샤인이 구천, 샤인이 구천.
구천 도봉 사천 원.
한 상자 구천 들어가세요, 한 상자
샤인 구천.
머스켓 도봉.
구천.
샤인 구천.
포도가 사천 원. 삼백. 팔천 원, 육천 원.
샤인 구천. 샤인 구천.
샤인 구천.
샤인 구천.
자, 샤인 구천 들어가세요, 샤인 구천.
나는 새로. 너 혼자 많이 먹어. 자, 샤인 구천.
샤인 구천 들어가세요, 한 상자 구천. 자, 포도도 한 상자 구천.
샤인 머스켓 구천.
자, 구천 원 가져가세요, 구천 원.
샤인 머스켓 구천. 샤인 구천.
자, 샤인이 구천 들어가세요, 구천. 자, 포도 구천, 어머니 구천, 구천, 구천.
샤인 구천.
자, 구천, 자, 구천. 자, 샤인이 구천, 자, 샤인이 구천. 자, 요거 한 상자에 구천 원 가져가세요.
차, 자동차, 자전차.
자, 요것이 구천 원 가져가세요. 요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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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예, 예.
나이스.
나이스. 자. <laughs> 나 하나인 줄 알았더니 엄청 싸네.
자, 샤인 구천 들어가세요, 구천.
칠천 원 내드릴게요.
예.
샤인 구천. 샤인 구천.
어차피 두 개 삼천 원이니까.
그게 삼천 원 한 방울.
이거 세요, 천도. 이거는 굉장히 컸죠?
잠시만요.
칠천 원 걸어주시면 또 많았어요. 모큐 브루스리입니다.
자,
여기가 바로
샤인구천!
가능역 앞입니다. 가능역 앞.
자, 샤이니 구천.
샤인구천!